특별하진 않지만
청경채 씨앗 키트가 있는데 이거 또 키워서 잡아먹고 싶어서.
이게 내 하루.
아. 우와, 순살이야. 맛있을 것 같아. 응, 맛있어.
잘 됐다. 우와, 하나도 안 다네? 안 섞여서 그런가? 템페라. 우와, 딱딱한데? 야, 뭐 이거 안 돼. 휘낭시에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먹어봐. 약간 신맛 있는 거 아니야? 그래? 나도 이렇게 로고 바꿔서 집에서 쓰고 싶다. 이거 안 달다는 거 정정합니다. 이거 달아요. 어, 달아. <laughs> 연유가 밑에 깔려있어. 오늘은 오랜만에 이 틔운을 다시 키워보려고요. 지금 청경채 씨앗 키트가 있는데 이거 또 키워서 잡아먹고 싶어서 <laughs> 이거 오늘 해보려고요. 원래 지금 몬스테라 같은 걸 키우고 싶은데 고민이에요. 이걸 키울지, 이걸로만 만족을 할지, 아니면 몬스테라를 구입해올지. 그래서 일단 이거 해볼게요. 이제 여기에 물만 부어주면 되는데 물을 좀 떠올게요.
지금 이렇게 물을 넣어줬는데 여기 안에 청경채 씨앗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루 이틀 지나면 발아가 될 것 같은데 그때 또 찍어볼게요. <laughs> 이렇게 되어왔고 여기에는 계란 후라이를 얹어줄게요. 눈밑 떨림 방지를 위한 이 바나나도 같이 먹어줘요. 그리고 여기에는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이거 생각보다 맨날 많이 먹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떠봤자 맛이 거의 그냥 비슷한 것 같아서 오늘은 조금만 떠보려고요. 제어의 최애 밀크티. 도밍고 밀크티 냉침해놔서 밀크티는 도밍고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진짜. <clears throat> 원래 먹는 거에 쉽게 질려하는데 이건 빵이라서 그런지 아니면 양파 한번 블루베리 한번 이렇게 먹어서 그런지 타르틴 빵이 <laughs> 맛있어서 그런지 꽤 자주 먹고 있어요.
지금 이거 틔운 3일째거든요? 근데 이렇게 싹이 발아하고 있어요. 여기랑 여기도. 또 점점 더 나오면 보여드릴게요.
결제 도와드릴까요? 네.
예. 너무 얇은데? 연어?
이게 좀
그래?
3300번 세 분, 뒷번호 3300번 세 분. 9270번 오셨나요? 9270번? 9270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세 분은 감사합니다, 손님. 맥주 드릴게요. 이쪽으로 드릴게요. 병따개는 냅킨통에 냅킨 사이에 있어요.
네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이거 안에 뭐가 들어간 거지?
문어.
초록색이 뭐지?
고추.
안 돼. 이거 카카오 허니딥.
이거?
응. 이거 맛있어. 이거 아니야? 밑에 있던 거?
이거 먹을 거야.
어, 보기만 해도 달아.
아, 너무 싫어? 4,500원이네.
그거 먹어.
안 돼, 안 돼. 너무 비싸.
그리고 이거 빅보스턴 크림.
이거?
응.
이거 큰데? 이거 자를까, 이거?
응.
한입 컷? 다 부서졌어.
응.
이렇게 먹으면 안 돼.
그 손으로 먹어야 돼. 그 알지? 유산지 종이봉투. 오랜만에 맛있다. 맛있잖아? 오늘 청경채 키우기 4일차 정도 됐는데 엄청 많이 발화가 됐어요. 거의 다 된 듯? <laughs> 사실 이게 2023년에 포장돼서 1년이 훨씬 지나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잘 된 것 같아. 오늘은 7일차예요.
잘 크는 중. 오늘은 책 마저 읽어야 되는데 내일이 독서 모임이거든요. 근데 카페 가기 귀찮아서 그냥 집에서 커피 내리면서 독서를 해볼 건데 오늘은 파스퇴르 우유로 만드는 라떼를 먹어보려고요. 헉, 구겨졌네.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스타벅스 캡슐 커피 새로 사봤거든요. 캡슐 커피? 이거는 카라멜 맛이고 이거는 바닐라 맛, 이거는 그냥 하우스 블렌더. 그래서 오늘은 바닐라 맛으로 내려보려고요. 먼저 우유를 짠. 지금 487페이지인데 152페이지 읽었어요. 빨리 읽어야 돼.
짠! 오늘은 9일째예요. 거의 많이 자랐는데 지금 섞어줘야 되나?
규랑로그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만나요.